안녕하세요 여러분, 기후작가입니다. 오늘도 켄싱턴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벌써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풍기고 있습니다. 로비에 이렇게 예쁜 트리도 설치되어 있어요. 신랑님 몸은 정면으로 조금만 더 틀어볼까요? 그렇죠. 발도 같이 따라와 볼게요. 그렇죠. 그렇게 하고 한 손 서로 맞잡아 볼게요. 그렇죠. 신랑님 고개 조금만 더 뒤로 이렇게 해볼까요? 그렇죠. 그리고 어깨는 축 늘어뜨려 볼게요. 그렇죠. 힘 빼고 신부님도 어깨 한번 축 늘어뜨려 볼게요. 그렇죠. 지금 너무 좋아요. 자, 그대로 여기 보고 미소. 하하하하. 하하하. 그렇죠. 이번엔 서로 바라볼 거예요. 쳐다보지 마세요. 신랑님도 같이 꽃 보면서 미소 지으면서 차하하. <laughs> 아, 참나. <laughs> 자, 코뽀뽀 가볼게요. 그 기세를 이어서 코뽀뽀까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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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얼굴 방향 그대로 시선만 땅을 볼 거예요. 그렇죠. 약간. 그렇죠. 신랑이 한 손 이렇게 뒷짐으로 짚어볼까요? 그렇죠. 그렇죠. 두께 좀만 더 올려볼까요, 신부님? 그렇죠. 자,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자, 입맞춤하러 다가가는 느낌만. 그 콧구멍 찌르시면 안 되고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공격하면 안 됩니다. 자, 고개 반대로 한번. 오케이. 신부님도 같이 까볼까요, 한번? 오늘 그 메이크업에 맞는 다리 꼬는 게 약간 잘 어울려. 신부님만 시선 저기 멀리 한번 보실래요? 그렇죠. 신랑님은 시선 저기 엘리베이터 쪽. 그렇죠. 하나, 둘, 셋. 오, 오늘 메이크업이랑 찰떡이야. 강렬해. 차하하. 한 번 더 차하하. 서로 바라보면서 차하하. 신부님이 부케 든 손, 부케는 그냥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그 손을 신랑님 턱으로 이렇게 가져와 볼게요. 그렇죠. 그렇게 되고 일로 와. Come on. 그렇죠. 그렇죠. 한 손은 어깨에 그대로 고정. 그렇죠. 반대쪽 어깨로 와볼까요, 신부님? 그 손. 그렇죠. 그대로 오케이. 그대로. 오, 너무 좋아요. 그 볼 너무 가리지 말고 턱 쪽으로만 잡아볼까요? 그렇죠. 오, 완벽해. 웃긴 거 한번 가볼게요. 약간 웃긴 거. 이거 핸드폰 사진이니까 트리를 보면서 짜잔! 짠! 그렇죠. <laughs> 아, 신랑님 빼는 게 없으시네.
오케이. 신부님 부케 그대로 유지할게요. 오케이. 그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신부님은 시선 아래 보면서. 그렇죠. 신부님이 여기 왼쪽 벽 쪽으로 약간 붙어서 간다는 느낌으로 가면 좋아요. 오케이. 신랑님 먼저 올라갈 거예요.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그렇죠. 갑자기 뽀뽀하고 싶어. 갑자기 뽀뽀하고 싶어. 우와. 신부님 좀만 더 붙어볼게요. 약간만, 오케이. 그죠? 신부님도 요 손 이렇게 뒷짐 좀 보실래요? 그렇죠. 너무 좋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신랑 한 다리를 아예 그 벽으로 이렇게 짚어볼게요. 이렇게. 오, <laughs> 좋아요. 그 아랫단에 한번 걸쳐보실 수 있어요, 신랑님? 네, 약간 그렇게. 그리고 팔짱으로 바꿔볼게요, 신랑님. 자기 팔짱으로. 신부님도 지금 너무 좋아요. 건드릴 게 없어요. 오케이. 신부님하고 신랑님 다 여기 카메라 보고 미소춤. 고급진 미소 한번 가볼게요, 우리. 신부님 몸 조금만 더 돌려볼까요? 그 몸 자체를. 네, 조금만 더. 오케이. 오케이. 신랑이 카메라 보면서 미소, 신랑님만. 하하하. 오므린 미소 한번. <laughs> 동일선상으로 같이 걸어볼까요? 그렇죠. 서로 바라봐주면서, 그렇죠. 지금까지 어떠셨나요?
속초에 오신다면 무조건.
최고입니다.
<laughs> 추구미 한번 갈게요. 네. 여기서 한번 이뤄봅시다. 네. 그렇죠. 오케이. 신랑님, 그 요번에는 두 손을 다 허리로 감쌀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하고 약간 넘기듯이 하는 뽀뽀야. 상체도 숙이면서. 그렇죠. 이렇게. 신부님도 약간 거기서 이렇게 넘어가면서. 너무 빨리 하면 다칠 수 있어요. 자, 천천히 해볼게요. 박수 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둘, 셋. 박수! 끝났다! <laughs>
Save me from tears. I've always feared like freezing in dust with no lights. I'm hunting for places to hide. Darkness has gone so bright with your slightest touch, like the sunlight at dawn, keeping the angels on guard. When I let the devils put holes in my greed, you're the God.